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모차르트의 아주 멋진 예, 가곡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제목은 제비꽃입니다. 네, 오랑캐꽃이라고도 합니다. 천칠백팔십오 년에 작곡한 곡인데 아주 예쁘고, 어, 참 멜로디가 아름다운 곡이 되겠습니다. 예, 모차르트의 음악은 항상 그 멜로디가 참 아름답고, 어, 그리고, 어, 밝은 것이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모차르트의 교향곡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 많은 교향곡 중에서 단조곡은 한 곡밖에 없습니다. 네, 교향곡 제사십 번이 G단조, 사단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만큼 모차르트의 음악은 예, 밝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차르트 음악은 예, 태교 음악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모차르트 음악은 많이 들어도 싫증이 안 나고, 어, 또 기분을 좋게 하는 이러한 그, 네, 예, 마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오랑캐꽃 가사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한 송이 오랑캐꽃이 목장에 피어 있었다. 꼼짝 않고 구부러진 채 아무도 모르게 정말로 사랑스러운 오랑캐 꽃이었다. 거기에 젊은 양치기 여인이 발걸음도 가볍게 명랑한 기분으로 왔다. 목장을 건너서 왔다. 그리고 노래를 불렀다. 아 하고 오랑캐 꽃은 생각하는 것이었다. 내가 자연 속에서 제일 깨끗한 꽃이었다면 아 하다못해 아주 잠시 동안만이라도 저 사람이 나를 꺾어들고 가슴 속에서 시들 때까지 꼭 껴안아 주었으면, 아 하다못해 십오 분 동안만이라도, 아 하지만 아가씨와 아가씨는 와서는 오랑캐 꽃에는 거들떠 보지도 않고 불쌍한 오랑캐 꽃을 짓밟아 버렸다. 오랑캐 꽃은 시들고 죽어버렸다. 더욱이 오랑캐 꽃은 기뻐하는 것이었다. 설령 죽더라도 나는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의 발밑에서 죽는 것이다 라고. 불쌍한 오랑캐 꽃이요. 정말로 사랑스러운 오랑캐 꽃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는 에, 괴테가 쓴 시가 되겠습니다. 네, 오랑캐 꽃, 이 제비꽃은 꽃말이 보니까 순진한 사랑 또는 나를 생각해 주어 이런 꽃말이 있습니다. 네, 네, 아주 그 아름다운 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가사에 보면은 이제 오랑캐 꽃은 이 아가씨가 목동, 네, 양치기 아가씨가 와서 자기를 이제 거들떠 보지도 않고 이제 밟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오랑캐 꽃은 시들고 죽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오랑캐 꽃이 하는 말이, 예, 도리어 기뻐합니다. 설령 죽더라도 나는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의 발 밑에서 죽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에, 아주 기뻐한다는 그러한 가사가 있습니다. 네, 에, 이런 그 오랑캐 꽃과 같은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예, 많을 때 그 사회는 정말 살기 좋은 사회, 예, 천국 같은 사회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네, 이 오랑캐 꽃을 의인화해서 이렇게 이 네, 시를 쓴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참 이 시가 독특하고 어, 그러한 또 아름다움을, 자연스러운 그런 어, 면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번역이, 예, 제가 이 사전이 있는데, 노랫말 사전이 있는데, 예, 옛날에 나온 이 가곡집의 예, 이 가사가 어, 더 이렇게 재미있는 것 같아서 옛날, 네, 이 가곡집에서 제가 이 가사를 읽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 아름다운 오랑캐꽃, 제비꽃을 에, 바바라 보니가 어, 불러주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시죠.
Ein Veilchen auf der Wiese stand, gebückt in sich und unbekannt. Es war ein herzigs Veilchen. Da kam ein junge Schäferin mit leichtem Schritt und munterm Sinn daher, daher die Wiese her und sang. Ach, denkt das Veilchen, wär ich nur die schönste Blume der Natur.
Ach nur ein kleines Weilchen, bis mich das Liebchen abgepflückt und an dem Busen matt gedrückt. Ach nur, ach nur ein Viertelstündchen lang. Ach, aber ach, das Mädchen kam und nicht in Acht das Veilchen nahm, ertrat das arme Veilchen. Es sank und starb und freut sich noch, und sterb ich denn, so sterb ich doch durch sie, durch sie zu ihren Füßen doch. Das arme Veilchen, es war ein herzigs Veilchen.